지금부터 올라가는 이 영상은 정말 순수하게 100% 비개발자분을 위한 영상들이기 때문에 아시면 무조건 좋은 내용입니다. 비개발자분들이 조금 더 개발 관련한 일을 쉽게 넘어갈 수 있도록 순수하게 도움을 드리는 내용이기 때문에 무조건 보시면 좋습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 올리는 이 시리즈로 올라가는 영상, 가상 CTO 등 이 CTO의 필요 여부에 대해서 필요성을 사전에 여쭤봤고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주신 내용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굉장히 깊게 파악한 내용이고 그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에 대한 저의 답변입니다. 제가 피드백 내용을 읽어드리고 답변하는 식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피드백 내용입니다. 임시 CTO 서비스가 망설여지는 이유. 반반일 것 같습니다. 말씀 주신 것과 같이 외주 개발은 비개발 베이스 팀에게 언제나 막연한 부담감입니다. 하지만 막연한 만큼 저희에게 필요한 것은 외주 개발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개발 범위를 설정하거나 내부 개발자를 채용하거나 이런 모든 상황에서 가지는 무지와 막막함을 해소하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서 이슈를 해결이 가능하다면 접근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낮은 금액으로 개발자가 아직 없는 팀의 첫 개발자의 이력서 검토나 가설 검증을 위한 개발의 범위와 가격, 면접, 또 정부 지원 사업의 MVP 개발 범위와 예산 설정에 대한 상담을 한 경우라면 사용을 고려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남겨주신 답변에 대해서 간단히 답변을 드리자면, 개발 부분에 대한 막막함이 있으니 그런 막막함을 조금 해소하는 일종의 컨설팅 혹은 개발자 구하는 과정, 그런 어떤 대리 면접, 면접관 이런 거에 대한 서비스가 있으면 좋겠다 뭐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를 들어 낮은 금액으로 개발자가 없는 팀의 첫 개발자 이력서 검토. 이력서 검토를 해드릴 수는 있는데 현재 해당 스타트업이 어떤 상황인지, 그 다음에 언제까지 어느 정도 규모로 서비스를 구축할지, 혹은 개발자를 계속해서 정직원으로 뽑을 건지 아니면 임시로 뽑을 건지, 그 다음에 월마다 비용을 얼마나 줄 수 있을 건지, 어떤 앱인지 웹인지 이런 것들이 조금 정해져야 그거에 맞는 개발자를 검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역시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어떤 서비스를 언제까지 사용할 거고 예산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기획을 정리를 해야 그거를 구현할 개발자를 뽑을 수가 있는 거죠. 그때 이력서를 검토를 요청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전 단계도 상당히 하실 게 많다. 가설 검증을 위한 개발 범위와 가격. 예를 들어서 가설이 무엇인지 그거를 일단은 알려주셔야 하고, 개발 범위, 어떤 서비스를 만드실 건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기획과 스토리보드가 어느 정도 나와야 그거에 대한 가설 검증을 하기 위한 서비스 수준을 어느 정도로 할 건지, 가설 검증을 이 서비스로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정해지겠죠. 가격, 이거는 제가 이제 피드백을 받았는데 굉장히 많이 나온 내용입니다. 가격이 대충 어느 정도인지만 파악해주는 서비스가 나와도 좋겠다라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면 기획과 스토리보드가 제대로 정리가 되지 않으면 제대로 된 가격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추후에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면접, 또 정부 지원 사업의 MVP 개발 범위.
아마도 이거는 이런 것 같아요. 완전히 초기 창업자의 경우에는 MVP 범위를 어느 정도로 조금 만들어야 되느냐, 이거를 이제 가늠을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도와주면 좋겠다라고 적으신 것 같고, 예산 설정, 아무래도 정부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또 그 정부에 대해서 뭘 내고 예산을 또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거를 상담을 한 경우라면 그 이후에 고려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참고로 말씀드리면 노모어데브는 첫 창업, 혹은 첫 창업이나 처음 서비스를 만드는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타겟팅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외주 개발의 문제를 겪은 분들이 임시 CTO나 혹은 내부 개발자나 혹은 주변 개발자가 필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완전히 초기 상태의 어떤 서비스를 만들려고 하는 창업자 경우라면 현재는 타겟팅을 잘 안 하고 있습니다. 다만 초기 상태에서 개발 관련해서 간단하게 뭐 컨설팅, 간단하게 뭐 질의응답이나 뭐 좀 유선상으로만 도움을 받아도 되는 상황이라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도움을 드릴 수가 있지만, 제대로 된 그 해당 스타트업에 어느 정도 일정 기간 같이 포함해서 진행하는 서비스는 아직은 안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정도 가치를 주면 이용하겠다에 대한 답변입니다. 상대적인 것 같습니다. 제가 팀에 있는 경우라면 외주 개발에서 세이브 되는 금액일 것 같고, 예비 창업 단계라면 정부 지원 사업 범위 내에서 이용할 것 같습니다. 비용적인 면을 얘기하신 것 같아요. 외주 개발 시 발생한 문제점, 불편한 점. 사실 외주를 못 믿겠습니다. 시간도 가격도 실력도 말이죠. 아마 되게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외주 개발을 맡겼는데 뭔가 예상과 너무나 다르게 흘러가는 거, 다른 결과들, 이런 거를 경험하면서 개발사와 개발자에 대한 이제 불신, 그 다음에 낮은 신뢰, 뭐 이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앞으로도 쭉 말씀을 드리겠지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준비가 제대로 안 되면 제대로 된 반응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거를 뭐 개발사 편을 들거나 개발자 편을 들거나 이럴 필요가 없는 게, 제 서비스 페이지도 이제 다시 한번 빠르게 리뉴얼을 하겠지만 저는 개발을 직접 맡지 않으려고 합니다. 제가 개발 비용을 받지가 않기 때문에 굳이 개발사나 개발자의 편을 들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저를 필요로 하는 곳에 필요하시다면 일정 기간 동안 같이 참여를 하면서 기획부터 그 원하는 어떤 개발 문제, 프로젝트가 처리되기 전까지 담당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 일단 정말로 비개발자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남겨주셨는데요. 제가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몇 가지를 여쭤봤어요. 이분이 처음에 의사결정을 해줄 사람이 없는 팀에서 빌려 쓰는 CTO에 대한 니즈가 강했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정확하게 한번 여쭤봤는데 이렇게 답변을 주셨어요. CTO라는 인력은 드릴이겠죠. 이 구멍이 개발 베이스의 의사결정을 해줄 사람일 것입니다. 제가 조직 운영을 담당하고 있을 때도 다들 개발팀 구성을 미들급 3명보다 CTO급 1명, 주니어 1명이 훨씬 나을 것이라고 추천을 해줬습니다. 하다 보니 이유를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개발의 의사결정에 저는 지식이 아무것도 없었기에 의사결정을 하기도 한 결정을 믿기도 어려웠습니다. 내부 확신이 없으니 외주 개발에 휘둘릴 수밖에 없었죠. 피상적으로는 외주 개발에서 문제가 드러났지만 이미 그 앞에서 문제가 곪을 만큼 곪았던 거죠.
이제 이게 되게 중요하게 잘 파악을 하셨던 거예요. 보통은 외주 개발 맡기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뭔가 연락도 잘 안 되고 기간도 느려지고 결과 보니까 생각보다 이상해서 그때 또 한번 기획 수정하고 요청하고 하면서 이런 문제들 많이 겪으면서 이제 개발사에 대한 불신이 막 커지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외주 문제가 늘어난다는 것은 외주사를 탓할 필요가 없습니다. 외주 문제가 발생한 건 이미 그 전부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문제가 생긴 겁니다. 이미 기획 단계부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 부분부터 개발을 아는 사람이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떤 개발사, 어떤 개발자, 어떤 경력이 있는 회사인지도 사전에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어떻게 계약하는지도 중요하고요. 어떤 식으로 제작할지도 사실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개발을 맡기면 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개발을 맡기고부터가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완벽한 기획서라는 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개발자가 정리한 기획서를 하더라도 완벽하게 정리가 사전에 할 수가 없어요. 머리로는. 이제 제작을 하고 눈으로 보면서 그때 실제로 어떤 개발이 이루어지는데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개발 기획서에는 없는 내용인데 그때 개발사와 긴밀하게 의사소통을 하면서 아, 이거는 이런 식으로 좀 처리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의사소통이 잘 이루어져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비개발자 분들 입장에서는 이 과정, 방금 말한 의사소통 과정에서 개발사나 개발자와 소통이 쉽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개발사 입장에서는 이미 돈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소통하면서 고객이 원하는 대로 기획을 그때그때 계속해서 말을 하면 작업량이 굉장히 늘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의사소통할 때도 이런 식으로 좀 풀어나가 주세요 할 때도 그게 기존 예산 범위에 넘어가지 않는 수준으로 요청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건 정말 개발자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발자를 끼고 진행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게 진행이 되지 않으면 그때부터 어떻게 되냐면 개발사 입장에서는 굳이 고객이랑 소통하고 싶지 않아요. 당연한 거겠죠. 왜냐면 얘기하면 할수록 자꾸 자기들 할 일이 늘어나니까. 그래서 이렇게 외주 관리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QC 과정. 실제로 이제 개발자가 이제 빨리빨리 이 로직대로 정리가 됐는지를 한번 보고, 이거는 개발 범위, 개발 예산 내에서 당연히 처리해 주셔야 되는 거네 하고 요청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서 전반적인 과정도 역시 마찬가지지만 이 정확하게 로직 쪽으로 뭔가 요청을 정리해서 줘야 가격이 다운됩니다. 마지막에 이제 QC 과정에서도 추가적인 요청하지 않았던 부분이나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이제 기획 짤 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처음부터 딱 개발자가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보내줘야 애매한 견적이 안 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그 개발자가 맡겼다면 여기 피드백 주신 분이 정확하게 이제 파악을 했지만 마지막에 외주사 문제가 불거졌던 거는 사실 그 전부터 원인이 있던 겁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개발 파트는 개발자나 개발자이면서 어느 정도 그 외주 상담부터 시작해서 직접 만들어 본 그 경험이 있는 사람을 끼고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노모어데브가 아니라도. 또 계속해서 읽어드리면 또 운영이나 경영 입장에서는 CTO를 쓰자는 결론입니다. 내부의 문제의 결론일 뿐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문제를 느끼게 되는 포인트가 개발팀을 꾸리는 것일 수도 있고 신규 서비스를 오픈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다만 내부에서 어느 정도 기획을 하고 개발 역량이 있는 팀은 그 문제를 작게 느낄 것입니다. 하지만 완전히 개발 베이스가 없는 팀이라면 그 필요성을 강하게 느끼겠죠.
아마 같은 맥락에서 설문을 비개발자에게 받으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비개발자라면 외주 개발 시 발생했던 문제를 정확히 추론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완전 초기 창업자를 타겟으로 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왜 일어나는지를 설명을 하는 거나 그 다음에 이제 기획부터 개발자한테 맡겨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결국엔 이제 아, 세일즈 하는구나 라고만 느끼시기 때문에 잘 모르는 상태입니다. 그거를 이제 파악이 처음엔 잘 안 돼요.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개발 관련 개발자랑 얘기도 많이 해보고 이렇게 되면서 이제 초기를 벗어난, 완전 예비에서 초기를 벗어난 상황에서 이제는 그 개발자 CTO의 필요성을 알기 때문에 외주를 한번 맡겨본 경험이 있는 분들, 그분들을 현재는 타겟팅을 하고 있습니다. IT 기반을 가져가려 한다면 지분을 줘가면서 제일 먼저 찾으려고 하는 것이 S급 개발자일 테니까요. CTO가 팀에 involve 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Involve든 컨설팅이든 카운슬링이든 상관없습니다. 다만 초기 팀일수록 낮은 가격에서 개발에 대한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한 것이겠죠. 이런 피드백 굉장히 많이 주셨습니다. 일단은 완전히 그냥 involve 돼서 가든, 아니면 정말 시간 내서 도와주든, 아니면 혹은 지금 내가 뭘 모르는 상태인지를 알려주든, 내가 뭔가 답답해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유선으로라도 충분히 그 지식을 알려주든, 이런 것들을 굉장히 필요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답답함을 해소해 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필요로 한다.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첫 번째 피드백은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 시리즈로 올리는 이 피드백에 대한 답변 영상은 정말 순수하게 100% 비개발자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영상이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정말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